헬로유튜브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짠이입니다. 예, 오늘은 모바일 배그를 할 거예요. 제가 좀 해놨어요. 어쨌든. 근데 일단 아직 브론즈 쓰리거든요. 본 거 어쨌든. 일단 솔로는 브론즈 쓰리고, 그 다음에 듀오는 브론즈 사, 그 다음에 스토키는 브론즈 쓰리고요. 예. 예, 여러분들. 그래도 모바일 배그입니다. 근데 제가 맨 첫 판에 솔로를 했는데 일단 일 등 하긴 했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 맨 처음 했을 때 영상 안 찍고. 근데 좀 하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. 그러면 배그 시작하죠. 네, 여러분들. 일단 여기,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왔습니다. 그때 또 사람들 패주고 다닐게요. 에이씨야. 하자, 이, 아차, 저놈 뭐야, 이 자식. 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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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달리면서 점프 주먹. 달리면서 점프 주먹. 주먹, 주먹. 예. 내린 후에 만나주죠. 네, 여러분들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. 백 명이고요. 아주 이렇게 진짜 좋네요. 일단 스트롱 가기 귀찮아가지고 일단 스쿨은 가지 않겠습니다. 사람들 벌써부터 많이 내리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한 이쯤에 내리죠. 아니면 지금 내려서 찾아봐도 될 것 같네요. 저쪽을 찾아올까? 일단 봅시다. 다시 내려와서. 오케이, 여러분들 일단 내려왔고, 일단 이건 이렇게 먹습니다. 일단 여기에 도착하긴 했는데, 오케이. 입맛 먹고, 여기에 그래도 좀 좋긴 좋네요. 오케이, 총 찾았다. 수류탄 권총이 이거 구탄 할까? 몰라, 그 옷이 뭐야? 뭐라고 하지 뭐지? 몰라. 어쨌든 권총 일단 여기 이 층에서 뛰어내려도 안 좋습니다. 뭐야? 허차.
여기에서 입고, 입고, 입고. 여기 템파는 좋네요. 배낭을 일단 가시다. 여기 일 층이구나. 일단 저 이쯤 털어봤고, 어? 저쪽에 차가 있네요. 근데 둘 다 거총이야? 왜 하필이면. 그래도 제가 운전 실력은 좋긴 좋습니다. 저쪽 스쿨이네요. 그러면 스쿨을 가지 말고 저 차 뭐야? 저 차를 타고 가야겠다. 차라리 저 차를 탈까? 방탄유리로 간다. 근데 이거 탈 수 있을까? 길다리 들어야 됐으면 탈 수 있겠지. 저 차. 피카. 레기 버튼 있었지? 아씨, 순간 까먹었네. 오케이. 그거 아니군. 쓰레기가 왜 나와? 오케이. 이렇게 좋게 좋게 나가고 있군요. 주차한 차를 타지 말고 지금은 음, 살펴보고 근접 무기 가져가고 바로 들고 음, 바지 입고 그렇게 좋은 게 많이 있지는 않네요. 네. 한번 여기에서 어이씨 사람 왔네. 전 에이씨 이놈의 컴퓨터군. 저놈 컴퓨터는 쓰가 이렇게 좋, 오케이. 이렇게 좋게 좋게 얻었습니다. 좀, 다, 좀 기다렸다고 만나. 예, 일단 여, 여기까지 장비를 맞췄는데 좋게 했죠? 오, 사람이 있습니다. 컴퓨터군요. 음, 움직인 거하고 총 안 쏜 거 보면 컴퓨터군. 이렇게 못 쏘네, 나의 에임. 아니, 누구야, 씨. 너냐? 누구지? 아, 졌네요. 아, 아, 제 실력이 이게 아닌데, 이번 판은 못했네요. 예, 저, 저는 솔로는 안 맞는가 봐요. 일단, 여러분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오.
그러면 여러분들, 굿바이.